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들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으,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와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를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리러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으로 사람들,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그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보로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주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인수하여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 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마음의 중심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군대 용어 중 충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충은 가운데 중과 마음 심자를 합친 글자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다한다는 뜻이지요. 우리에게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그 작은 각이 목표점을 벗어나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을 지키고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 장로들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본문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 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곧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아니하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유대인의 전통 중에 음식을 먹기 전 손을 씻는 전통이 있습니다. 전통은 어떠한 계기가 되어 시작되고 오랜 시간 누적되면서 문화로 잡혀오고 그 문화가 전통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전통의 목적과 이유는 잃어버리고 세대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그것은 그저 습관으로 습관이 됩니다. 목적과 이유를 정확히 알지 않으면 전통은 고정관념이 되어 그 고정관념은 사람을 정죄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장로들인, 장로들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들의 모습과 같지요. 이들은 자신들의 전통이 하나님의 말씀과 동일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 전통의 목적과 이유를 잊은 채 그저 전통이라는 이유로 지켜야 하고 정죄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쩌면 그들의 손을 씻는 이유는 단순히 위생 문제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더러움은 부정한 것을 뜻하니 육과 영을 깨끗하게 하게 한다는 의미로 손을 씻고 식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든 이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이유로 전통을 주장하지만 이들의 중심에는 어긋난 마음이 있었습니다. 목적과 이유가 하나님에게 있지 않고 자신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전통을 지키고자 하는 목적과 이유가 하나님이 아닌 자신들이 되어 입술로만 하나님을 외치고 삶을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따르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지를 통하여 우리는 이렇게 적용해 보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삶의 전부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에 우리의 중심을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수로보니게의 여, 보니게 여자의 중심입니다. 본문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기를 간구하거늘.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인은 헬라인입니다. 두로에 살고 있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여인은 이방인이기에 가깝게 하기에는 꺼려진 여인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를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이러한 입장으로 여인을 멀리하셨던 것은 아닙니다. 그 여인의 중심을 보고 싶으셨던 것이죠. 단순히 소문만 듣고 온 것이 아니라 지금 마음을 간절함을 다하여 온 것인지를 확인하신 것입니다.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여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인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작은 은혜가 자신에게 스쳐 지나갈지라도 그리스도의 자비와 은혜라면 자신의 딸을 구원하고 고치고 구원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간절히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에 흔들림보다는 확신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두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중심을 드리는 마음과 믿음입니다. 환경이 어떠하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합시다. 봄, 어, 세 번째로 온전한 중심입니다. 본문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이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말씀은 우리가 먹는 것들이 우리를 더럽히지 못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간, 들어가 뒤로 나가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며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 하십니다. 그러나 음식이 아닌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 악한 것들이 사람의 마음을 오염시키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이, 중심에 악한 것이 있으면 마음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삶도 온전하지 못합니다. 무엇을 마시든 먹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악하면 그 모든 것이 부정해집니다. 그러나 마음의 중심이 온전하여 우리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 위한다면 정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조금이라도 주의 말씀에서 어긋나는 악이라면 회개의 은혜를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됩시다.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상적 가치관입니까? 아니면 아버지의 말씀이십니까? 말씀이 내 안에 있어도 목적을 잃어버리고 이유를 잃어버리면 결국 내 생각, 내 방법으로 말씀을 기준 삼아 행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함이 필요합니다. 말씀의 목적과 이유를 명확히 알고 그 말씀을 우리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로 주님의 말씀을 알기를 간구합시다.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지혜를 간구합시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온전히 주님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의 악함을 담기보단 주의 말씀을 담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게 하시옵소서. 무엇을 하든 주의 영광을 위해 하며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온전히 주를 신뢰함으로 주의 중심을, 우리의 중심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